지금 어쨌든 그러면 계속 이어서 가면은 엑스비씨 디알 삼십 에이치, 예, 벽돌 피엘씨를 사다가 옆구리 사각형 뚜껑을 열어가지고 온도 모듈 엑스비에프 알디 공사 에이 사 채널짜리 하나를 달겠습니다. 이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. 이걸 선택을 한 다음에 내가 온도 모듈에 사 채널이잖아요. 네 개의 X, 피티 백오 온도 센서를 입력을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뭘 쓸 건지, 몇 번 채널까지 쓸 건지 선택을 해야 돼요. 여기서 이걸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영 채널부터 삼 채널까지 광고가 나오네. 광고를 키지 말 걸 그랬구만. 예. 어찌됐든, 예. 영 채널부터 삼 채널까지 이 채널 뭘 쓸 거냐. 쓸 거냐, 영 채널 쓸 거냐.